안녕하세요. 코트라 경영관리팀에 근무하는 김홍주입니다. 오늘은 저희 코트라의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데 국민 여러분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와!
경영 전략이라니 조금은 생소하시죠? 코트라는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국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특별히 국민 여러분들과 유튜브를 통해 만나 뵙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주실 두 분이 있으신데요. 저희 기관의 마스코트죠. 글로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경영관리팀 유재욱 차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선 우리 글로비 씨가 저희 코트라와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고 최근에 당면한 환경 변화는 무엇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트라는 1962년도에 설립되어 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 기업들의 수출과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해외에서는 84개국, 127개국의 무역관을 통해 바이어 발굴과 해외 시장 개척 등을 위해 노력해왔고, 국내에서는 본사 그리고 12개 지방 지원단을 통해 수출하지 않던 기업들을 수출 기업으로, 수출을 해오던 기업들은 더 많은 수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우리 기업들을 현장에서 밀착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러 가지 위기들이 있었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우리 국민과 기업들의 저력을 바탕으로 2020년도에는 우리가 세계 수출 7위에 오르고 2015년부터는 5년 연속 외국인 투자 유치 200억 달러 이상 달성 등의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올해에도 많은 위기와 기회들이 있었죠.
네, 올해에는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글로벌 경영 환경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또 각 나라마다 보호무역주의가 확산되고 있고요. 이러한 변화들에 대응하여 기업들은 해외 공급망 구조를 개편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최근에 밖에 많이 못 돌아다니셨죠? 그에 따라서 홍코노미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 변화함에 따라서 전 세계 소비자들의 소비 트렌드 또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우리 정부에서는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발표했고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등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산업 정책의 방향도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트라의 지원 서비스도 많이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죠. 올해 수립하고 계시는 코트라 경영 목표와 전략에 대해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코트라는 5년 단위로 중장기 경영 목표와 전략을 수립하는데요. 급변하는 경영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매년 경영 목표와 전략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일본의 갑작스러운 수출 규제로 인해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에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다는 뉴스 기억나실 겁니다.
반도체 핵심 소재, 부품의 일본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일본 정부가 우리와 충분한 협의 없이 갑자기 수출 규제를 단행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한 우리 기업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 긴급하게 경영 전략을 수정하고 비상 대응반을 운영해서 핵심 소재 부품의 수입처를 일본에서 제3국으로 다변화하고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전문 인력, 핵심 기술 및 글로벌 기업을 유치하여 우리나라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노력한 바 있습니다.
아, 우리 기업들의 갑작스러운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정말 긴급하게 경영 전략을 수정하고 시행해야 하는 상황이 많이 있었겠네요. 그렇다면 올해 추진하고 있는 내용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코트라의 중장기 경영 전략은 경영 목표, 전략 목표, 전략 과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경영 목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코트라는 향후 5년 안에 중소 중견기업의 수출액을 현재 2천억 달러 수준에서 3천억 달러로 늘리고 현재 9만 개 수준의 수출 중소기업 수를 12만 개로 확대하겠습니다. 또 이러한 사업들을 바탕으로 5년간 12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 목표는 작년에 수립한 목표와 동일한 수준입니다. 경영 목표는 보통 경제 지표나 수출 변화에 맞춰서 설정하게 되어 올해 같은 경우는 일부 하향 조정을 해야 하지만 최선을 다해 도전적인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마음에 코로나19 이전에 수립했던 목표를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 유치 금액을 5년 내에 300억 달러로 확대하는 목표도 추가로 설정하였습니다. 저희가 2018년에 역대 최대인 269억 달러를 유치했는데요. 5년 안에 이를 뛰어넘겠습니다.
아, 정말 어마어마한 목표네요. 그런데 이거 진짜로 달성할 수 있으세요? 말로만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하하. 네, 다소 부담스러운 목표이지만 꼭 달성하고 싶기도 하고 달성하지 않으면 안 되게 회사가 운영되고 있기도 합니다.
아, 그게 가능한가요?
네, 저희 경영 목표는 직원들의 개인 평가와 보상에 모두 연계돼 있어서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무시무시하게도 직원들 인센티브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열심히 해야 우리 중소 중견기업과 국민들이 더 많은 사업 기회를 가지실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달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높은 목표를 달성하시려면 경영 전략도 잘 짜야겠네요.
네, 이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크게 네 가지의 경영전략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무역 투자 활력 제고를 위해 해외 바이어와의 화상 상담을 긴급하게 확대하는 등 비대면 사업을 확대하여 대응 전략을 체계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한국판 뉴딜 이행입니다. 한국판 뉴딜 연관 산업들의 해외 진출 및 글로벌화를 선도적으로 지원하고 저희 기관이 중심이 되어 국가 무역 투자 인프라를 디지털 기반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글로벌 공급망 재편 대응입니다. 미래 경제를 선도할 신성장 산업을 중심으로 우리 기업이 글로벌 기업들의 공급망에 더 많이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핵심 소재, 부품, 장비 분야 기술과 기업을 유치하여 국내의 공급망을 강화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의 착실한 이행과 글로벌 공급망 재편 대응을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글로벌 혁신 성장 기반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우리 국민들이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코트라의 자원과 인프라를 더 많이 개방하고 유관기관과의 협업을 확대하여 더 많은 국민이 더 좋은 서비스를 더 빨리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동안 중점적으로 추진했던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소상공인, 지방 중소기업 등 사회적 약자계층의 경제 활성화와 글로벌화를 중점 지원하고 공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연초에 마스크 핵심 원료인 NB 필터가 부족하여 국내 마스크 대란이 우려되었던 때 코트라의 전 세계 무역관이 해외 NB 필터 생산 기업을 찾아내서 마스크 대란을 피할 만큼의 물량을 수입해왔다는 뉴스도 있었죠. 또 해외에서 기부받은 마스크 24만 장을 국내 코로나 취약계층에 기부한 소식도 있었는데요. 혹시 이게 다 사회적 가치 이행의 일환으로 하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개선 방향을 담아 이번에 4대 전략 목표와 16대 전략 과제를 수립하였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내용들인데요. 그런데 너무 많은데 혹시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네, 그래서 간단한 요약 자료를 저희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그 링크를 동영상 하단에 안내하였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우리 기업과 국민들께서 많은 의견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저희 코트라에서는 국민 여러분들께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기 위해 도전적인 경영 목표와 여러 전략들을 수립하였는데요. 우리 국민들께서 보시고 이런 것은 좀 더 넣었으면 좋겠다 또는 이런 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아래 담당자 이메일이나 댓글을 통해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내주시는 내용은 저희 전략에 최대한 많이 반영하여 우리 국민들께 더욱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코트라의 경영 목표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